플래티콘 홈페이지를 이용하여서 아이콘 한번 따오는 연습 해볼게요. 로그인을 먼저 해줍니다. 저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해볼게요. 이렇게 로그인이 되었다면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꽃송이입니다. 꽃송이를 검색합니다. 이렇게 많은 꽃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중에서 원하는 걸 한번 다운로드 해볼게요. 귀여운 장미 꽃송이가 있네요. 선택한 후 PNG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무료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로그인을 하고 나면 매일 2,000건까지 다운로드 가능하고 저작권 표기 불필요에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 후 받으면 되겠습니다. 폴더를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 장미꽃이 다운로드 된 걸 볼 수 있어요. 실루엣 스튜디오를 열어주시고 파일 클릭, 병합을 눌러줍니다. 병합을 눌러 다운로드 받은 이 꽃송이를 가져올게요. 우선 확대를 해서 아이콘을 따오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복합형 경로가 나타나면 그렇게 사용하면 되지만 대부분 아이콘이 이런 식으로 바로 작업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 옆에 있는 투사 도구를 열어줄 거예요. 투사 영역을 선택하여 원하는 영역을 클릭 드래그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노란색 라인이 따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임계값이나 필터 값을 조정하여 원하는 이미지가 될 때 투사를 눌러주면 됩니다. 저는 이 정도의 값으로 지정해 준 후 투사를 누릅니다. 이제 작업할 수 있는 상태인 꽃 모양이 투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저희는 작업을 하면 되는 거예요. 투사를 눌렀을 때 이렇게 되고 외부 모서리 투사, 선택한 후 외부 모서리 투사. 그럼 이렇게 겉 라인만 투사가 된 걸 볼 수 있고요. 투사 영역 선택한 후 투사 및 분리. 투사 및 분리는 각 선들이 분리가 된 상태가 됩니다. 처음 투사를 했던 부분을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투사를 하고 난 후 만들어진 이 꽃송이를 가지고 색지 작업을 먼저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뒤에 색지를 붙이면 바로 색지 토퍼가 완성이 되죠. 색지를 만들기 위해서 복사해준 후 복합 통로 해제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선들이 다 분리가 된 상태가 되고 여기에서 저희는 색상 변경을 해볼게요.
이렇게 색상을 변경했다면 이런 분위기의 토퍼가 되겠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어요. 그 다음 저희는 이 안쪽에 있는 그림들을 오프셋을 진행하여 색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같은 색상끼리 먼저 묶어서 진행합니다. 선택한 후 그룹, 오프셋 사이즈를 늘려가면서 이 정도의 사이즈면 서로 겹치지 않고 잘 붙을 수 있겠구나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안쪽에 보면 같은 색상이기 때문에 이 라인이 겹쳐도 상관없겠죠. 하지만 이 노란색 부분과 이 선들이 겹치게 되면 오프셋이 하나로 묶이기 때문에 각각의 다른 색상 작업을 할 수 없습니다. 그 점 생각하면서 오프셋 진행해주세요. 이렇게 됐다면 적용이 됐겠죠. 그럼 빨간색 라인에 색상을 변경해 줍니다. 기존 부분은 삭제해 줄게요. 그 다음 노란색 리본 진행하겠습니다. 노란색 리본을 선택한 후 오프셋, 이것보다 조금 더 작게 해볼게요. 분홍색 라인과 겹치지 않도록 거리 조절 후 적용합니다. 이렇게 생긴 영역을 선택 후 색상 변경할게요. 기존에 있던 안쪽 부분 삭제합니다. 떨어져 있는 부분을 겹쳐보도록 할게요. 그룹해준 후 잠시 옆으로 빼서 작업을 해볼게요. 도형을 선택 후 도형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전체 선택하여 적합. 그럼 이렇게 연결된 걸 볼 수 있죠? 나머지 부분도 도형을 이용하여 연결해 봅니다. 다시 가지고 와볼게요. 도형을 이용하여 연결하면 이렇게 색지가 완성이 되는데 좀 선들이 지저분해 보입니다. 이런 경우 점 편집을 이용하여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각각 다른 색지의 영역이 침범되지 않는 선에서 수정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면 감이 오시나요? 작업이 완료된 부분을 한번 옆으로 옮겨볼게요. 테두리 라인을 뒤로 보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란 리본도 가져와서 올려봅니다. 아래의 꽃다발 부분도 올려볼게요. 정렬을 해준 후 확인해보면서 계속 작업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각각 색이 다른 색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부분들도 한번 해볼게요. 꽃다발 안쪽 부분도 그룹 해준 후 오프셋 적용합니다. 거리를 조금 더 키워도 될 것 같아요.
적용한 후 색상도 변경해 볼게요. 기존에 있던 부분은 삭제를 해줘야 되겠죠. 그룹 해줘서 이동시키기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룹된 영역을 올바른 위치로 옮겨줄게요. 그럼 이제 남아있는 꽃송이들의 색지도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 꽃송이 먼저 오프셋 진행합니다. 다양한 사이즈로 적용한 후 색상 변경하고 작업하기 위해 밖으로 이동시킵니다. 안쪽에 뚫린 부분은 불필요한 부분이죠. 영역을 더블 클릭한 후 Shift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 드래그 Delete 눌러줍니다. 이 부분을 가져와서 확인해 볼게요. 다음 핑크 꽃송이도 한번 해볼게요. 거리 조절 후 오프셋 적용해주세요. 안쪽이 좀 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불필요한 부분 먼저 삭제해준 후에 도형으로 한번 편집해 볼게요. 도형 만들어서 위에 올린 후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한 후 적합을 해줍니다. 울퉁불퉁한 선들을 점 편집을 이용하여 불필요한 부분들을 정리할게요. 좀 더 간단한 방법은 이쪽에 포인트 편집에 단순화를 눌러줘서 깔끔하게 만든 후 점 편집으로 수정해도 가능합니다. 이 방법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수정이 필요한 모양은 계속해서 정리를 해줍니다. 수정이 끝났다면 나머지 모양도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남아있는 보라색 꽃잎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한 후 오프셋 가지고 나온 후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합니다. 그리고 안쪽은 점 편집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깔끔한 결과물을 위해 계속해서 선 정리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보라색 꽃잎까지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색지들을 다 한번 올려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검정 테두리 라인을 앞으로 빼보겠습니다. 번거로운 작업일 순 있지만 연습하고 조금 적응하다 보면 퀄리티 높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색지 작업을 해봤습니다. 더 깔끔하게 수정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점으로 편집을 해주면 됩니다. 이 안쪽 부분, 이런 부분을 삭제를 해주세요. 마우스로 클릭해준 후 키보드에 Delete 누르면 됩니다. 어떤 식으로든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적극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별로 다 커팅을 진행하면 됩니다.
색별로 그룹해준 후 원하는 색지를 커팅 매트에 붙여 커팅을 한번 해보세요. 색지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시트지는 정말 간단합니다. 처음에 이미지를 가지고 왔었죠? 이 아이콘을 투사 영역 선택하여 투사를 한번 해볼게요. 원래 있던 아이콘을 옆으로 빼주고 투사된 영역의 색상을 변경해보세요. 검은색. 이렇게 안쪽에 뚫린 모양이 되어 있죠? 하지만 여기서 저희는 복합 통로 해지를 해줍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색상 변경하는 팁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색상을 바꾸고자 하는 영역을 선택합니다. 아래쪽에 위치한 꽃잎들의 색상 먼저 변경해 볼게요. 이렇게 선택한 후 컨트롤을 눌러봅니다. 그러면 마우스 커서가 이러한 색상을 변경할 수 있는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색상 이름도 알려주고 네모 칸 안에 색을 보여주게 되죠. 클릭하면 색이 변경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쪽도 한번 바꿔볼게요. 색상 변경하고자 하는 영역을 누른 후 키보드에 컨트롤 클릭, 원하는 색상 위에 올려놓은 후 마우스를 클릭해보세요. 다음 이쪽도 바꿔볼게요. 꽃잎 위쪽. 윗부분 꽃송이를 선택한 후 키보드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가져가 클릭. 다음 꽃다발도 한번 바꿔볼게요. 컨트롤 클릭한 후 리본도 변경해봅니다. 컨트롤, 그림 가운데 부분도 클릭해서 색 변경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색상 변경하는 법 배워봤어요. 그럼 이 상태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시트지를 작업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검은색 영역을 빼준 후 검은색 부분 커팅, 그리고 색상별로 그룹으로 묶어준 후 시트지 커팅 진행하면 됩니다. 같은 색상으로 커팅하고요. 이쪽 부분도 그룹을 해준 후 커팅 진행합니다. 색별로 그룹, 커팅 매트에 시트지 붙여준 후 오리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각자 위치로 이미지를 이동시켜 볼게요. 벌써 시트지 작업이 끝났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트지 작업을 더 선호합니다. 색지보다 시트지 작업이 훨씬 손이 덜 가는 것 같습니다. 색지 작업은 조금 번거로운 작업일 수 있지만 시트지 부분의 영역은 생각보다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미지 아이콘을 가지고 와서 시트지와 색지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투사를 했고 옆 부분도 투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오른쪽 부분은 엄청난 점들이 많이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팅했을 때 울퉁불퉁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투사가 된 영역은 단순화를 시켜줍니다. 단순화 클릭해 볼게요. 영역을 선택한 후 단순화를 클릭합니다. 그럼 아까와는 다르게 이 라인의 선들이 깔끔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단순화를 눌러 깔끔하게 만드는 방식도 있고, 처음 투사를 했을 때 임계값과 필터 값을 조정을 하면서 좀 더 깔끔한 이미지를 투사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배운 부분 꼭 연습해 보세요.